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대전에서 18년째 SK텔레콤 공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폰킴입니다. 오늘로써 아이폰 15 공식 사전 예약의 2일차입니다. 오늘은 어떤 아이폰 15가 더 많이 팔리고 어떤 색상 위주로 잘 나가는지에 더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은 지금 시간이 토요일 저녁 7시가 다 됐는데 곧 있으면 아시안게임 야구랑 축구가 시작하기 때문에 빨리 퇴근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그냥 불러드릴게요. 아직 사전 예약을 못하신 분들 또는 사전 예약을 했는데 어떤 색상이 인기가 많은지, 또 내가 사전 예약한 게 정말 빨리 나올지 늦게 나올지에 대해서 오늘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 거고요. 어제 첫날 SK텔레콤에서 예약된 거 퍼센테이지로 말씀드리면 총 61.8%가 아이폰 15 프로를 예약하셨습니다. 그리고 15.5%의 고객님들이 아이폰 15를 예약하셨고요. 그 다음에 20.3%의 고객님들이 아이폰 맥스를 예약하셨습니다. 그리고 아이폰 15 플러스가 겨우 2.5%밖에 안 됩니다. 자, 이번에도 역시 아이폰 15 프로의 인기가 압도적으로 많고 15가 조금 인기가 없습니다. 그 와중에 또 15 플러스는 2.5%밖에 예약이 안 됐고, 중부지역, 그러니까 충청권, 강원권 다 통틀어서 110대밖에 예약이 안 됐습니다. SK텔레콤에서. 근데 아이폰 15 프로는 2740대가 예약이 됐어요. 압도적으로 많이 됐고, 그럼 토탈에서 어떤 색상의 어떤 용량이 예약이 가장 많았는지도 알려드릴게요. 자, 1등은 아이폰 15 프로의 내추럴 색상입니다. 무려 25.5%를 아이폰 15 프로 내추럴로 예약하셨고, 뒤이어서 아이폰 15 프로 화이트 20.9%의 고객님들이 예약을 하셨습니다. 3위는 11.4%의 아이폰 15 프로 블랙 색상이고, 4위는 아이폰 15 프로 맥스의 내추럴 색상입니다. 8.8%예요. 나머지는 아이폰 15의 블루 5.6%, 아이폰 15의 핑크 5%, 그리고 아이폰 15 프로 맥스의 화이트 이게 5.1% 이렇게 차지했고, 특이점을 보면 아이폰 15 가장 많이 예약을 안 한 색상 아이폰 15 플러스, 아이폰 15 플러스의 옐로우 색상이 총 2개 예약했어요. 0.0%대입니다. 그리고 아이폰 15 플러스 그린도 총 9대 예약해서 0.2%. 아이폰 15 기본 모델에서는 옐로우가 가장 인기가 없습니다. 자, 아이폰 15 프로 맥스에서는 블루가 가장 인기가 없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이제 지금부터 아이폰 15를 예약하려고 알아보겠다, 근데 난 늦게 받는 거 너무 싫다 하는 분들, 제가 지금 불러드리는 칼라 위주로 예약하면 조금 더 앞당길 수 있습니다. 자, 아이폰 15에서는 옐로우, 그린 즉시 개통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이폰 15 플러스는 사실 전 색상 즉시 개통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15 프로에서는 블루 색상을 좀 공략하면 빨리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15 프로의 블랙 색상도 예약을 하면 빨리 받을 수 있는데 내추럴과 화이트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이폰 사전 예약 기간에 예약을 하지 않으면 올해 안에 받기 힘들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지금 영상 찍는 날이 10월 7일인데 한글날이 지나가서 예약을 하게 되면 이번 달 안에 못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아이폰 14 프로 때 128기가, 256기가 실버와 골드는 사전 예약 그 후반부에 예약하셨던 분들은 두 달 뒤에 받았던 기억이 나요. 참고로 이렇게 해서 제가 아이폰 15의 공식 사전 예약 이틀째 시장 반응, 뭐 단말기별로 예약 상황들 좀 설명을 해드렸고, 역시나 느꼈던 건 아이폰 15 프로에 지금 발열 문제에 좀 문제가 있었는데 걱정은 하는 거 아니다. 애플 걱정은 하는 건 아니고 폰킴의 매장도 아이폰 14 예약 대비해서 지금 훨씬 더 많이 잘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이번에 특징이 압도적으로 아이폰 15 프로에 몰려있고 아이폰 15의 디자인이 좀 개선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매장의 초등학생, 중학생, 고등학생들도 15 프로를 예약하는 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놀라운 점은 아이폰 15 프로 다음에 아이폰 15 예약량이 많을 것 같지만 아이폰 15 프로 맥스가 조금 더 많습니다. 놀라운 점이고, 자급제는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SK텔레콤 통계를 갖고 있는 자료는 중부지역, 그러니까 충청, 강원 뭐 이런 지역에 좀 국한해 있지만 현재 예약 동향은 이렇다라는 거. 폰킴은 오늘도 밥도 잘 못 먹고 아이폰 15나 이런 예약하느라 바빴고, 지금 이제 아시안게임 보러 가야 되기 때문에 영상이 조금 허접해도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, 여러분들이 아이폰 15를 구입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아래 고정 댓글로 지금 아이폰 예약 동향을 한 번 더 적어 드릴 테니까 그 부분 보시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주말 연휴 꼭 행복하게 잘 보내세요. 고맙습니다.